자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사 학년 수업 단원 중인 물의 이동 단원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이 정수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게 선생님이 수업을 해보니까 썩 잘 되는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정수의 원리를 알아야 되니까 선생님과 같이 이제 해볼 건데 준비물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. 여기 보면은 투명 컵이 있는데 컵 중에서 구멍이 밑에가 뚫린 컵, 뚫린 컵 세 개, 뚫리지 않은 컵, 어, 뚫리지 않은 컵 두 개, 그 다음에 거즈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하나씩 이제 보면은 알갱이가 제일 큰 백자갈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알갱이가 큰 모래, 그 다음에 마지막 숯이 필요해요. 그리고 제대로 정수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더러운 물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영영이의 과학놀이.
마파리? 아니면
자, 얘들아, 지금 컵이 구멍 뚫린 컵 세 개가 있죠? 그 중에 두 개에다가 각각 거, 밑에다가 거즈를 깔으세요. 아니, 아니, 요게 떼지 말고 이게 하나야. 통으로, 통으로 하나야.
두 개인데요?
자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하나라고. 이게 떼지 말고 요거 하나, 이거 하나야. 오케이. 다 됐나요?
아니요.
하나 더.
아, 또 있네.
아, 아, 아니, 아니. 이걸 잘랐구나. 여기다가. 여기다 넣어야 되겠다. 이걸 잘랐구나. 잘 넣으세요. 자, 다 넣었죠? 오케이. 그러면 이제 순서대로 넣을 건데 거즈를 깔지 않은 통 있죠? 거즈를 깔지 않은 통에다 백자갈을 넣으세요.
다 넣어요?
어, 일단 넣어보세요. 이게 넘치지 않을 정도로만 넣으세요.
네?
어, 거의 딱 맞죠?
음.
음. 자, 이번에는 거즈 깔아져 있는 통에다가 모래를 넣을 거예요. 모래도 넘치지 않을 정도까지만 넣어주세요.
그럼 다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.
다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쵸? 남죠? 오, 잘하네. 음. 자, 그럼 이번에 이제 통 하나가 남았죠? 마지막 남은 거에는 당연히 숯을 넣어야 되겠죠?
자, 이렇게, 이렇게 순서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 다 이제 만들기 전에 잠깐 하나만 이야기해 줄게요. 여기 보면 백자갈은 가장 알갱이가 크죠. 그래서 이 백자갈 같은 경우에는 어, 오염물질, 아, 그 뭐지? 더러운 물 중에서 가장 큰 알갱이를 첫 번째로 먼저 걸러줘요. 그리고 나서 아직 안 걸러진 조금 더 작은 알갱이들은, 자, 그리고 마지막에 숯을 넣는 이유는 숯이 오염물질 제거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맨 마지막에 숯까지 넣는데 이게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. 숯 색깔이 어때요? 보면 어때요? 말을 좀 해봐요.
야, 더러워!
까매요. 까맣기 때문에 나중에 그 정수가 되는 물이 약간 좀 거무틱틱하게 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계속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좀 깨끗한 물로 나오니까 이 세 가지의 이제 원리를 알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한 층씩 쌓을 거예요. 제일 밑에가 숯, 그 다음에 모래, 모래, 그 다음에 백자갈, 그 순서로 쌓아주세요.
쏟으면 어떻게 해요?
안 쏟게 조심해야죠. 그리고 두 개의 또 컵이 있죠. 맞아요. 오, 잘했어요. 그 중에 하나 컵을 이제 맨 밑에다가 깔으세요.
거의 하나는요.
여기, 여기. 하나를 제일 밑에다. 자, 이번에는 그러면 선생님 나머지 컵에다가 이렇게 더러운,
왜?
더러운 물을
야, 더러워!
<laughs> 과연 우리 친구들이 정수기에다가 이 더러운 물을 부었을 때 얘가 과연 제대로 잘 정수가 되는지 한번 볼 거예요. 부어보세요, 친구들.
생각보다 깨끗한데 이거.
안 될 것 같은 건 한 표.
안 될 것 같은 거야, 한 표? 선생님도 조금 자신이 없긴 한데.
되는 건가?
내려오고 있어요, 물?
네. 어? 깨끗하게 나온다.
조금 더 넣어보자.
아니, 물이 살짝 더 들어야 될 것 같아.
더 더러워야 될 것 같아요.
네.
자,
살짝 뭐 여기 흑연 같은 것도 넣어야 돼.
뭐야, 왜 거기 세지?
옆으로 샜어요. 괜찮아요.
어? 우와, 정말 많이 새네. 모래도 같이 새네.
오, 어, 잠깐만. 내, 내려온다, 물.
내려온다.
내려온다. 제가 이거 내려오니? 여, 여기 옆으로 좀 옮겨볼게요.
아니, 닉네임을 말하면 안 되는.
오, 얘들아, 내려오고 있는 물 어때요, 상태가?
더러워요.
안 더러운 것 같은데?
야, 더러워.
약간 까매요.
어, 아, 근데, 어, 잘했어.
너 왜 이렇게 많아?
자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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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여기 좀 봐봐. 선생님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.
어.
지금 보면은 여기 위에 알갱이, 큰 알갱이들은 어때요? 위로 모여있죠. 큰 알갱이들은 다행히, 당연히 일 차, 만약에 정수가, 일 차로 정수가 됐고, 지금 밑에 나온 물은 구정물 같지만 얘가 수 때문에 그래요. 그럼 이거를 선생님이 다시 한번 통을 바꿔서 이거를 빼고 싶은데, 아, 진작 좀 주지. 어. 통을 바꿔서 얘를 또 넣어볼게요.
어, 조금 깨끗해진 것 같아.
조금 깨끗해지는 게 기분 탓인가?
어, 아니었네요.
네, 기분 탓이에요.
더 더러워지는 것 같지 않니? 어때? 과연 이 정수가 진짜 될까요?
아니요.
이거를 한 백 번 반복, 반복하면 진짜 되긴 하더라고요. 자, 또 이제 넣어볼게요. 오, 점점 점점 진짜 맑아지는 것 같아요. 아까보다는, 어, 그래도 여러, 우리 참 몇 번 했죠? 우리 한 열 번 하지 않았니, 얘들아?
열다섯 번.
열다섯 번? 한 진짜 한 오십 번만 더 하면 진짜 될 것 같아요. 그, <laughs> 진짜.
와, 신기하다. 물이 정화된 것 같다. 하하하.
<laughs> 정말 물이 정화되고 있다니까. 정화되고 있어요, 있어. 어, 보기에는 이렇게 돼 보이지만 그래도 큰 알갱이가 일단 걸러졌다는 게 좀 신기하고, 물이 수 때문에 지금 색깔은 탁해 보이지만 실험을 하면 할수록 얘가 점점 더 물이 깨끗하고 맑아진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이 정도면 자연스럽지 뭐, 그치?
어, 페이크 짱이다.
원래 다 이런 거야.
깔끔한 페이크 달인, 따라따라라.
살면서 이런 일은 꼭 한 번 있어야겠네.
맞아, 맞아. 야, 그래도 이, 이거, 이거 걸러진 게 신기하지 않니?
이런 거 사기라는 거예요.
뭘 사기야. 괜찮아.
우리 이런 거 걸러지는 거 하나도 안 신기해요. 왜냐면 저 정도 크기는 한 이렇게만 해도 다 걸러지고.
대박! 이거 사진 찍어야 되겠다. 얘들아, 여기 분명히 엄청나게 뭐 이상한 알갱이 같은 거 있잖아.
응.
근데 물에는 알갱이가 안 나오잖아. 그치?
어, 그러게.
어, 재, 재현아, 너 들고 있어.
이거 다 쏟은 건 다 쏟은 거래. 그거 모래 이거 같이 흐른.